손목, 팔이랑 손목 돌리다가 손목, 그렇죠? 하나 돌아가다가도, 하나 돌아가다가도 그냥 포핸드 횡회전, 그렇지? YG. 밑바닥에서 맞으면 내가 빨리 간단 말이야. 그죠? 힘이 없어도 이거는 가볍게 쳐도 타이밍상 빨리 가는데, 그러니까 처음에 그러니까 보면은 그냥 내가 라켓 잡을 때 횡 넣을 때는 어떻게 잡아요? 한번 서봐 여기.
이렇게 잡는.
원래 깊숙하게 잡아 이렇게?
네, 좀 깊숙이 잡는 것 같아요.
YG 넣을 때는 어찌됐건 이렇게 잡아야 좀 편하긴 한데 <clears throat> 일단은 이렇게 맞춰봐요.
네.
이게 그러니까 내가 그냥 횡을 넣을 때랑 YG 넣는 것도 본인이 나중에 이게 활용도가 왜 높은가 하면 그냥 내가 횡을 이렇게 넣잖아. 그럼 뭐 여기서 모션을 내가 이렇게 넣더라도 나중에 돌아오면서 이렇게 돌아올 수가 있으니까 또, 그죠? 예. 그러니까 뭐 내가 진짜 말 그대로 요 회전 말고도 돌아오면서도 여기다가 빨리 넣을 수도 있고, 그죠? 여기에 내가 지금 이렇게 횡이 이렇게 들어가야 저쪽으로 사이드 많이 빠지잖아. 이게 내가 이 횡을 넣었을 때는 안으로 들어오는 거니까, 예. 뭐 이렇게 하다가도 이렇게 넣을 수도 있는 거니까 일단 기본적으로 요거만 맞추는 연습. 툭. 그러니까 완전히 딱 꺾어놓고 그냥 풀어주기만 해. 딱. 예. 이걸 완전히 얘가 들어와서 이 정도까지 꺾어놓고 그냥 풀어줘. 편하게 풀어봐. 꺾어, 꺾어. 꺾은 상태에서. 그렇지. 꺾은 상태에서 풀어줘. 그렇지.
맞추면 안 되네.
자, 뭐냐면 나는 배로 이렇게 가잖아.
<laughs> 공이 안 맞아.
완전히 내가 여기잖아, 지금.
아,
여기서 꺼낸다는 느낌. 나는 지금 여기로 빼잖아, 지금. 그죠? 여기서 그냥 툭, 놔, 툭, 이렇게. 툭. 놓을 때 내가 여기다 힘을 약간 주고, 요 손가락에다가 전체적으로 탁, 탁, 탁.
오, 씨.
<laughs> 완전히 내가 여기까지. 꼈다가, 그렇지. 풀어주는 연습, 그냥 툭, 툭.
이 손잡이가 일로 올라가야 되죠?
예, 예. 그렇지. 예, 올라가야죠.
살짝 걸리려고 그러네.
그러니까 그게 올라가려면 그래서 여기가 깊숙하게 잡는 게 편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있으면 잘 안 올라가잖아.
이렇게 잡으면 네.
올라가려고 여기 걸친단 말이에요. 내가 올려서 여기 잡아보면 여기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그죠? 꺾었을 때. 그렇지. 응.
그거를 완전 횡, 그죠? 지금 약간 카트성 있지?
네.
완전 요런 느낌으로 한번 쳐봐, 요런 느낌.
아, 세워서.
세워서. 그렇지. 세워서 한번 넣어봐요. 꺾은 것만 풀어줘. 풀어야지. 내가 어깨로 넣은 거지, 그거는 지금. 그냥 지금 넣은 거는, 그죠? 완전히 요걸로 풀어준다는 느낌. 그렇지. 서브는 전체적으로 본인이 포핸드 횡 넣을 때도 뭔가 막 이렇게 하다가도 폼을 막 크게 잡다가도 짧게 해놓고 이런 게 있잖아요. 그죠? 얘도 똑같이 예를 들어서 내가 이게 길게 갈 수 있어야 되거든. 어? 기본적으로 내가 면이 있으면 길게 가는데 여기서 내가 타이밍 빼는 거잖아, 결론적으로. 이렇게 하다가도 이렇게 하다가도 살짝 넣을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하다가도 빨리 확 들어갈 수도 있어야 되는 거고, 그죠? 그러니까 이게 그게 되려면 기본적으로 면이 있어야지 빨리 내가 어찌됐건 면 맞는 면이 많아야 길게 가는 거니까.
아,
나중에는 어찌됐건 이렇게 하면서도 카트로 바꿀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세우다가도 그냥 세워서 넣는 거고, 예. 횡이 되는 거고, 반회전 반카트가 되는 거고, 예.
요 느낌도 요걸로 조절하는.
결론적으로 손목이잖아요. 나는 지금 약간 느낌상 이렇게 밀어버린단 말이야.
네.
요거를 내가 같이 팔이랑 같이 가면서 손목을 해야지 힘이 받는 거니까. 결정적인 거는 손목이 잘 맞아야 되는 거죠. 내가 지금 이거를 처음 하잖아. 근데 처음 하는 거 치고 본인은 지금 자꾸 집어넣으려고 그래. 집어넣으려고 한단 말이야. 내가 여기서 내 힘으로 그냥 요 힘으로만 맞춰서 지금 연습을 해야 된다는 거지. 어느 정도 나도 횡을 낼 때는 손목으로 탁 쳐서 들어갈 수 있는 힘이 있잖아요, 지금. 근데 여기 지금 요 힘이 부족한 거야, 본인이. 이거를 내가 어찌됐건 이렇게 밀어넣는다는 건 의미가 없고, 던져서 그냥 이렇게 던져놓고 탁! 여기서 내가 채는 연습을 해야지. 탁! 채는 연습을 해야지, 이렇게. 탁! 그냥 톡 던져놓고 그 상태에서, 그렇지요. 그 연습을 자꾸 먼저 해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옛날에 막 카트 회전 줄 때 던져놓고 탁 채는 것처럼 세워봐. 그렇지. 내가 할 수 있는 최대한 많이 들어간다는 느낌. 그렇지. 지금처럼 많이 들어가야 돼. 예. 안 들어가도 지금 하는 것처럼 많이 들어가서, 그게 힘든 거야. <laughs> 그렇지.
내가 예를 들어 초보자라고 하면은 막 포핸드 횡회전 배울 때 이거를 막 당기려고 할 때 잘 안 들어가는 경우도 많죠. 힘이 없어가지고. 이거 채는 힘이 없으니까. 그거랑 똑같아. 이것도 연습량이 요게 돼야 되는 건데 지금 요 힘이 부족한 거잖아. 뒤에서 백스윙 힘으로 자연스럽게 내가 손목으로 같이 쓰는 건데 처음엔 손목, 나중엔 그렇지. 처음엔 손목, 그 다음에 나중에 팔하고 같이. 그렇지. 좋아. 단계별로 이제 하나, 둘, 하나, 둘. 그죠? 손목, 팔이랑 손목 돌리다가 손목. 그렇죠? 하나 돌아가다가도, 하나 돌아가다가도 그냥 포핸드 횡회전. 그렇지. YG. 그렇지. 그런 느낌. 그렇지.
이제 생각보다 초보분이 들어오시면 맞춰줄 때가 있으셔야 돼요.
좀 빨리 가죠, 그죠?
있으셔야 돼.
그러니까 아까 모든 서브가 보면은 본인이 횡 빠르게 늘 때도 땅바닥에서 맞으면 거의 내려갈 때쯤만 빨라지잖아. 이것도 원리는 어차피 똑같은 것처럼 밑바닥에서 맞으면 내가 빨리 간단 말이야. 그죠? 힘이 없어도 이거는 가볍게 쳐도 타이밍상 빨리 가는데 뭐 나중에 이제 기본적으로 면이 만약에 뉘운 상태면은 이건 빨리 안 가잖아. 지금 이렇게 맞으니까, 그죠? 세워서 여기서 약간 차이에 뉘우고 약간 차이에 세우고 요 느낌이잖아, 그죠? 지금은 세워서 많이 맞아야 되는 거지. 그렇지. 손목. 땡겨. 그렇지. 땡기고. 나는 그러니까 지금 부족한 거는 그거야. 여기서 탁 쳐서 여기서 맞은 힘으로 나가는 게 아니라 본인이 이렇게 밀어서 집어넣으려고 한다. 아직까지 보면은. 탁 여기서 내가 백스윙 힘으로 오는 힘으로 탁 쳐서 공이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어? 나는 탁 이 힘이고 지금 나는 이렇게 보내려고 한다고 자꾸. 앞스윙 큰 의미가 없지. 왜? 뒤로 백스윙 이만큼 뺐으니까 이것만 딱 해주는 거니까. 거의 느낌상 얘가 완전히 세워져서 얘가 거의 땅바닥으로 간다는 거죠. 이렇게 세워서. 그죠?
이거야. 그러니까 네트에 걸리는 게 원래 정상적인 거야. 본인이 손목으로 쳐서 힘이 없으니까 걸려. 그게 걸리니까 본인이 넣으려고 이렇게 밀어넣으니까 들어가는 거야. 그 사이야, 딱 중간. <laughs>
네트에 걸리게 연습을 해서 힘을 길러서.
그치. 그걸 채서 내가 그 네트 위로 올라가게 만들어야 되는 거지. 그 포핸드 이거 넣을 때도 거의 비슷하잖아, 느낌이. 그런 게. 땡기고 더 크게 해봐, 뒤로. 그렇지.